자, 1에서 20까지 번호가 각각 하나씩 적힌 20장의 카드가 있다. 임의로 한 장의 카드를 뽑을 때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3의 배수 또는 5의 배수. 3의 배수는 몇 개지? P의 3의 배수 6개니까 20분의 6이네. 더하기 P의 5의 배수는 4개. 20분의 4. 그 다음에 여기서 또는이니까 P의 3의 배수 교집합 5의 배수를 빼야겠지? 그럼 15의 배수겠네? 빼기 20분의 1개. 그래서 답은 20분의 9. 2번 5의 배수가 아닌 3의 배수. 그럼 얘는 뭘 묻는 거냐면 P의 5의 배수의 여집합, 교집합, 3의 배수 요렇게지. 이거는 P의 3의 배수 빼기 5의 배수를 의미하겠네? 맞지? 이게 차집합의 성질이지요. 교집합의 여집합. 교집합의 여집합이 차집합으로 바뀌는 거. 3의 배수 중에 5의 배수가 아닌 걸 찾자면 원래 6개 중에 15 하나만 빼면 되잖아. 그래서 얘는 5개가 되겠네. 20분의 5가 되겠네. 그래서 답은 4분의 1입니다.